난방비 부담을 줄이는 지열 시스템으로 겨울에도 안정적인 소득을 올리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어떤 곳인지 함께 가보시죠. 최송현 기자입니다.
선명한 보라색과 하얀색 꽃망울이 어우러져 자태를 뽐냅니다. 남미가 원산지인 스타티스로 꽃꽂이 등 장식용으로 쓰입니다. 한 단에 평균 7,000원 선에 거래되고 12월부터 이듬해 6월까지 재배가 가능해 안정적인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. 개화 온도가 8도에서 12도 정도인 저온성 품종이어서 장미 등과 비교하면 난방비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.
저온에서 키우기가 쉬웠기 때문에 농가한테 경영비가 적게 들어서 농가 소득이 좀 높지요.
땅속에 관을 묻고 물을 통과시켜 하우스 내 온도를 높이는 지열난방을 사용해 생산비를 70% 정도 줄이고 있습니다. 시설 투자 비용이 높지만 정부의 에너지 절감 사업으로 80%를 지원받을 수 있어 3년 정도면 손익분기점을 넘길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이 지열 사업을 통해서 에너지를 쓰게 되면 실제 저희가 그 유류 난방하는 것보다 약 한 70% 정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. 네.
저온성 품종 재배와 대체 난방 시스템 활용이 화훼 농가의 난방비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.